마을 순찰차. 좋은 저녁이야, 찰리. 찰리, 조심해. 전선 말이야. 저런, 이 케이블은 도로의 가로등과 신호등을 켜주는 케이블일 텐데. 걱정 마, 찰리. 분명 이걸 고칠 수 있을 거야. 그치만 얼른 고쳐야겠어. 자동차들이 서로 화가 나 있는 것 같아 보여. 이봐 매트, 이봐 프랭크, 너희가 필요해. 지금 교차로의 모든 신호등이 꺼져서 완전히 캄캄해졌어. 그리고 차들도 엄청 밀리고 있어. 봐봐 찰리, 매트와 프랭크가 여기 도와주러 왔어. 찰리가 전선을 끌어당긴 것에 대해서 되게 미안한가 봐. 그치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사고였어. 너무 그러지 않아도 돼, 찰리. 누구나 실수하잖아. 그나저나 매트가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걸 되돌리는 걸 도와주자. 프랭크가 견인차 톰에게 도구를 구하러 가는 동안 매트가 교통을 관리하는 걸 도와줄래? 안녕, 톰. 방해해서 미안한데 전선이 뽑혀서 자동차 마을의 교차로에 전기가 나갔어. 이걸 고칠 수 있는 도구가 있을까?
전선을 다시 연결하는 데 딱 필요한 거야. 고마워, 톰. 교통관리해줘서 고마워, 매트. 곧 끝낼 수 있을 거야. 프랭크가 신호등을 고칠 수 있는 걸 가지고 돌아왔어. 이제 프랭크가 찰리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프랭크에게 전선을 넘겨줄 수 있겠어, 찰리? 좋아. 이제 프랭크가 톰에게서 받아온 것과 전선의 끝을 연결해주기만 하면 돼. 멋져. 해냈어, 얘들아. 매트 말이 맞아, 찰리. 네 도움이 없었으면 해낼 수 없었을 거야. 실수하긴 했지만 다시 고쳐졌어. 잘했어. 마을 순찰차. 오늘 자동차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모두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매트와 프랭크까지 저기 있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이건 석유야. 위험하겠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조사를 해봐야겠는데? 어? 빨간불이야. 매트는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랭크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 프랭크. 괜찮아, 프랭크? 그래도 멈췄네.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지만 말이야. 신호등이 다시 초록불이 됐어, 프랭크. 옆으로 돌아서 매트를 따라가야 돼.
뭘 본 거야, 프랭크? 음? 아, 석유 탱크 타이슨이야. 근데 탱크에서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매트. 프랭크의 사이렌이 들려? 다시 돌아가서 프랭크에게 가야 할 것 같아. 타이슨, 뒤에 사이렌 소리 들려? 네가 멈춰줬으면 좋겠다는 소리야. 저런, 이 석유가 속도를 낮추는 걸 힘들게 해. 맞아, 타이슨. 석유를 온통 흘리고 다녔어. 네 탱크를 고쳐야 할 것 같아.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좋아, 톰이 도와주러 오고 있어. 여기 톰이 왔어. 톰이 구멍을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야, 톰? 어? 매트에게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매트, 구멍에 풀을 뿌린 다음에 철판을 그 위에 올려야 돼. 알겠지?
좋아, 타이슨이 고쳤어. 좋은 팀워크야, 얘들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음?
자동차 마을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
음?
좋은 생각이야, 프랭크. 다 같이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잘했어. 또 만나자, 얘들아.